넓은 거실 깔끔한 화이트톤 인테리어 파스텔톤 포인트 벽지 너무 예쁜 투룸 소개합니다. 현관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채광도 좋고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창문 쪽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왼쪽의 포인트 벽지는 정말 촌스럽지 않고 예쁩니다. 방 쪽 입구에서 보는 거실인데 창문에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더 예뻐 보이네요. 벽 쪽에서 바라본 거실 사진이며 왼편으로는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방 사진입니다. 이 방에는 창문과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도 벽면에 파스텔 톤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포인트 벽지가 너무 예뻐서 찰칵. 작은 방 사진입니다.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창문 쪽에서 거실 바라보며 찰칵. 주방 사진입니다. 주방도 깔끔한 화이트톤입니다. 베란다 사진입니다. 베란다에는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깔끔한 화장실 사진입니다. 집주인께서 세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쓰신답니다.